이번 시간에는 치매예방재활놀이 37번 사녹놀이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215페이지에 있습니다. 이 놀이는 오녹을 사녹으로 조금 축소한 것이라고 할까요? 방법도 준비놀도 비슷합니다. 준비놀은 이동이 용이한 사녹탄인데요. 이건 만들면 되는데 A4 용지에 바둑탄 크기와 같은 칸 넓이로 만들면 되는데 구형난 작은 것이죠. A4 용지로 만든 출력놀은 코팅지로 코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둑알을 준비하시면 준비놀은 다 된 것입니다. 지도요령을 설명하겠습니다. 지도요령은 설명할 필요가 없을까 할 정도로 쉬운데요. 두 명이 마주보고 앉은 후 가위바위보로 선후를 정하고 바둑알을 교대로 놓습니다. 상대보다 먼저 횡이건 종이건 4개의 바둑알을 놓으면 승리하는 놀이이고요. 금방 끝나는 놀이이기에 매 경기 3전 2선승제로 실시합니다. 다음은 진행요령입니다. 진행요령은 어르신 20명이 참석한 상황이라고 가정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놀은 책상 20개와 사녹탄 20개, 바둑알을 다량으로 준비해야겠죠. 당연히 토너먼트로 진행하는데요. 우선 대진 계획을 짠 후 진행하면 됩니다. 10그룹으로 예선전을 하고 10명의 승자가 나오면 5그룹으로 예선전을 합니다. 5그룹의 승자 5명이 나오면 1명의 두전승자를 정하고 2그룹으로 대진을 합니다. 그럼 두전승자 1명과 2명의 준결승 진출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도 1명의 두전승자를 정하고 2명이 대진하여 1명의 승자를 가립니다. 이후 1명의 두전승자와 1명의 승자가 결승전을 하면 됩니다. 결승전도 3전 2선승제로 하는데요. 간혹 5전 3선승제로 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두 번째 두전승자를 만드는 것이 타당하지 않으면 3명 돌려붙기를 하여 최종 우승자를 뽑는 방식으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는 두전승자를 만들지 않고 매번 패자부활전을 실시하여 승자를 올려보내 대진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건 프로그램 시간과 상황에 맞게 변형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놀이의 기대 효과는 어르신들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하고 생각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이 바로 치매 예방인 것이죠.
그리고 잃어버린 승부욕을 발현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놀이는 이겨야 재미있습니다. 이기기 위해 노력하는 어르신들이 보일 것이고, 그리고 져서 애석하는 모습도 보일 것입니다. 사녹이 어느 정도 능숙해지면 원래대로 오녹으로 응용해도 됩니다. 오녹이나 사녹은 개수 차이일 뿐입니다. 자, 그럼 팁이라기보다는 A4 용지의 크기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사녹의 경우에는 A4 용지의 크기면 충분히 승부가 나기는 하지만 오목으로 응용할 경우에는 승부가 나지 않을 수 있기에 B4 크기의 용지에다가 만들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치매예방재활놀이 37동 사녹놀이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